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네, 저 경제교실 첫 수업하러 가는 길이에요.
아, 준비는 많이 하셨나요?
네, 아이들이 좋아할 생각하니까 되게 설레네요. 지금 늦었어요. 빨리 오세요, 빨리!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경제 수업을 하게 될 선생님들이에요. 반가워요. 선생님 반가워요.
오늘 경제 수업 해보니까 어때요?
잘 모르겠어요. 하기 싫어요.
우리 생활에서 돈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돈이 뭔지 몰라요.
돈으로 사고 싶은 물건을 살 수 있는 곳이 어디예요? 오늘 수업 해보니까 어떠세요?
단원들이랑 회의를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저희 기관은 반장 뽑기를 하니까 애들이 더 잘 참여하는 것 같아요.
맞아, 확실히 애들 책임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희 기관은 앞부분에 수업 먼저 안 하고 아이스 브레이킹으로 처음으로 시작하니까 확실히 아이들이 집중을 잘하는 것 같아요.
쌤 잠시만요.
네?
오늘 회의 결과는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이제 확실히 수업들을 잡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답판을 들어주세요. 정답은 O입니다.
오늘부로 야호 수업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어요.
마지막 수업인데 어땠어요?
경제 공부하니까 은행원이 되고 싶어졌어요.
까지 경제놀이터를 들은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저도 야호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여러분과 경제놀이터 수업을 하게 될 선생님 백민지입니다. 회의 결과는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이제 확실히 수업들을 다 미안해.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여러분과 경제놀이터를 까먹었다.
대전 화이팅!